진짜 많이 보고 진짜 고민했어요. 약간 그치, 약간 그치, 돌길처럼.
유럽 여행 갔을 때 밖에 자라온?
자라온.
와, 너무 예쁘다. 이거 그러면 이렇게 일본 호텔 같은 느낌이야.
진짜 많다.
일본에. 그래서 완성도가 되게 높게 느껴져. 나 부러워. 나 병날 것 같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름의 집이라고 정말 궁금했었던 제 친구가 올수리한 아파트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여기 샅샅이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룩도 설명을 해야 되죠. 제가 요즘에 좋아하고 있는 요 라운지 팬츠, BLBT 라운지 팬츠에 길트프리 패딩에 베스트를 입었어요. 여름의 집의 안주인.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오늘 이제 좀 꼼꼼히 좀 여기저기 열어봐도 되나요?
네. 다 열어보시고 지금 상태 아주 좋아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우선은 여기가 몇 평이죠?
여기 38평이에요.
32년 된 아파트를 완전 다 뜯어가지고 고치셨는데요. 저도 약간 white and wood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예쁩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너무 예뻐. 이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여기 진짜 맞아요. 이 공간은 제가 좀 사치를 부렸어요. 우리 집이 구축이고 좁고 하다 보니까 사실 38평이 좁은 평수는 아닌데 이렇게 좀 수납 공간이 없고, 그래서 사실 여기도 수납장을 짜든 반장을 짜든 신발장을 짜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약간 공간에 사치가 부리고 싶은 거예요.
그치.
그래서 여기는 사실 아무 활용도가 없죠.
너무 예뻐.
그냥 예쁘기만 한 공간인데 그냥 거울 하나 딱 놓고 실용성을 고려하지 않은 그냥 예쁘기만 한 공간을 한 군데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네.
그래서 여기다 이걸 했고.
십자가 이거 언니가 만든 거죠?
그쵸. 제가 만든 거예요. 옛날에.
너무 잘 어울려. 이런 거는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저희 집에 맞게 우리가 제작한 건데, 인테리어 그 대표님이랑 제작한 건데, 거울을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어디서 샀냐고. 그래서 팔으려고요. <laughs> 원하시면 주문하실 수 있게 해놓으려고.
아, 근데 이거는 세로로 세워서 전신 거울처럼 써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 엄청 고민했어요. 세로로 할까, 가로로 할까.
네.
근데 사실 실용성을 따지면 세로가 맞죠. 전신을 봐야 되니까. 근데 나는 집에 한 군데에 이 긴 가로 거울을 놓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놓을 데가 여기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몰라, 전신 거울은 딴 데서 봐. 방에 있으니까 거기서 보고 여기는 그냥 상반신만 예쁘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타일도 엄청 고민해서 골랐거든요. 사실 현관 타일을 고르는데 이렇게 어려울 일일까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보고 진짜 고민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좀 보면 매지가 일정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원래 생긴 거예요, 타일이.
이게 밖에 있는 타일 같은 느낌?
약간, 그치. 약간, 그치.
유럽 여행 갔을 때 밖에.
돌길처럼. 이걸 고른 이유가 내가 유럽에 좀 그런 향수가 있잖아요. 스페인어 전공자고 하다 보니까 그 스페인의 약간 좁은 작은 어떤 소도시의 골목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돌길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건 뒤집어진 거다? Made in Italy라고 여기 써 있어.
아, 진짜.
이거 타일을 뒤집어 놓은 거야.
그리고 여기 약간 거실로 이제 올라가는 이 여기까지 타일을 하셨네요.
맞아요. 이것도 엄청 고민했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이런 현관이 나왔습니다.
약간 유럽 타일과 여기 약간 동양적인 이거 뭐라 그래?
맞아, 맞아.
이 간살 도어.
간살도어. 너무 예쁘다.
이면 안 돼요.
여기가 근데 원래 이렇게 여닫이 문이었어요?
아, 아니에요. 우리 집이 약간 뭐 구조가 완전 달라져가지고 before를 보고 애프터를 약간 상상하기 힘든 그런 집이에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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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는 이게 없었고 그냥 튀어 있었고 그냥 거실 화장실, 공용 화장실로 들어가는 그냥 이런 입구였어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는 사실 이제 남편 방과 그 부부 침실이에요.
어, 네.
그래서 약간 이제 나의 감성이 별로 없다. <laughs> 네.
아, 이렇게 미닫이로.
그래서 여기가 원래 공용 화장실이에요.
어, 아, 우와, 화장실도 화이트 우드.
안방 화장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거 자라.
너무 귀엽다.
이거는 자라.
어, 자라홍?
자라홈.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타일은 그냥 좀 남편은 좀 무난한 거 좋아해요.
어, 타일.
여기 남편 남자 화장실이거든.
어,
<laughs> 평범한데 또 너무 또 그런 게 싫어서 내가 무난한 남편의 그걸 좀 고려해서 고른 건데 여기는 좁아가지고 이게 좀 특이하지.
음, 음. 이게 너무 예쁘다. 와, 진짜 특이하다.
이 세면대가 이런 걸 넣었어요. 여기가 이제 좀 좁을 것 같아서 한번 호텔처럼 이렇게 넣어갖고.
음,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다 막혀져 있으니까 오히려 청소하기 쉽겠다.
그죠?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고르는데 진짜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또 이런 시공 방법도 고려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종류가 많죠? 어. 여기는 막 이렇게 생겼어. 이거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와, 진짜 많다.
어, 그치?
뭐 잘 못 외워. <laughs> 근데 다 한꺼번에 안 켜지고 군데군데 내가 원하는 걸 켤 수 있게 이제 분리해 주신 거지.
아, 아. 근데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 등, 나는 이 등이 약간 박하사탕 네모난 거 있잖아요.
어, 어,
식당 가면 보면 사람들이 딱 보면 뭔지 알잖아, 그게 저게.
네. 어느 브랜드?
근데 나는 그런 걸 살 수 없으니까 뭔지 사람들이 모르는 걸 사야겠다. 안 비싼데 사람들이 모르는 거.
어,
그래서 진짜 엄청 뒤졌어요. 등을 예쁜 거를 찾으려고.
아.
그래서 나도 이거 그냥 우연히 산 건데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쁘다. 자일리톨 사탕 같은 느낌이다.
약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형부의 작업 공간인가 봐요.
맞아요. 네, 요렇게 해서 사실은 이게 작은 방이 안방이 아니니까 붙박이장도 없었고 드레스룸이 없잖아.
남편분의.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여기다 장을 짜줬는데 내가 살아보니까 아무리 이게 있어도 뭔가 옷을 갈아입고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없으면 되게 방이 지저분해 보이는 거야.
어, 음, 음. 그쵸.
없지만 드레스룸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싶었던 거지.
음, 키가 엄청 크다. 천장까지. 아, 그리고 이렇게 다 수납하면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정리수납을 서비스를 받았어요.
어,
이사하면서 내가 정리 그 DNA가 없는 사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해주고 가셨어요.
어, 이어폰, 뭐 필기구 다 해놓으셨네요. 그러면 여기 침실 공간으로 가볼게요.
여기 침실입니다. 네.
여기 약간 무슨 일본 호텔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딱 여기 이렇게 막혀 있어서
일본에.
진짜 아늑하다.
그치.
이 평상까지 우리 그 나무 세트로 다 만든 거야.
아, 정말.
그래서 원래 있던 침대 다 버리고 이렇게 해서 헤드 부분 만들고 평상 만들어서 여기서
어, 일부러 여기를 이렇게 띄운 이유가 있어요?
이 집이 오래돼서 천장고가 낮으니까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달려면 위에 공간이 필요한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서 시스템 에어컨을 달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
이런 걸 단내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여기 이제 맞은편에는 아이 방인데 지금 아이가 방학이라서.
아들 방입니다.
<laughs>
저희 집의 특징은 문이 엄청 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보통 아파트는 저 위에 이렇게 가로로 인방이라고 하는데 가로로 그게 달려있거든.
그치.
그래서 문이 낮지. 근데 우리가 그걸 다 부신 거야. 우리 원래 인방은 잘 못 부시게 되는데 우리 집은 그게 다 콘크리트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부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 인테리어 대표님이 이런 디테일은 약간 호텔이나 <laughs> 아니면 최고급 이제 주택이나 그런 데만 쓰는 거의 이렇게 문 길게 하는 거는.
어, 어, 음,
그래서 문도 다 이제 기성 문을 쓸 수가 없는 거지 우리가. 그래서 문도 다 제작하고 그리고 벽을 이렇게 빼가지고 뭔가 약간 들어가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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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보통은 이제 면에 문이 있잖아. 근데 우린 이거 빼고 이거 빼고 해서 뭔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는 느낌.
네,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이사 오니까 좋지?
여기는 아들 방인데 이 방이 사실 제일 작아요.
어, 응, 어,
지금 베란다가 있으니까 확장이 안 돼 있어서 제일 작아서 공간 활용을 하려다 보니까 기성 가구로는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그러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침대까지 다 짜줬어요.
그 다음은 거실을 한번 보는데 여기가 층고가 낮은데도 짐이 없으니까 제 목소리 울리는 거 <laughs> 짐이 없으니까 약간 모델하우스에 온 그런 느낌?
아, 약간,
근데 소파에 지금 뭔가 쿠션이 안 온 건가요?
아니요? 쿠션 없는 좀 앉아보실래요?
여기 진짜?
이게 약간 소파라기보다는 약간 평상?
어, 어,
소파 겸 평상해서 이 안에, 이 위에서 그냥 애들이 뭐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보드게임을 하기도 하고 막 이런 거 있다.
어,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쿠션을 놓으면 그런 걸 못 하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애들 막 흘리는데 내가 근데 쿠션을 놓는 순간 이제 내가 이제 소리 지르겠지.
그치, 그치.
거기서 먹지 마, 뭐 흘리지 마 할 텐데 그냥 막 여기서 과자 흘리고 먹어도 너무 소파에는 쿠션이 있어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laughs> 우리가 좀 버려보자.
그쵸.
네.
근데 이것도 그러면 여기는 다 제작한 거예요?
네, 맞아요. 저희 집에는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살 수가 없구나. 그렇구나. 근데 이 집의 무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가구를 다 제작하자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음, 어,
근데 인테리어 디자인을 계속 이제 그 대표님이랑 디자인을 계속 디벨롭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 집에 어떤 가구를 놓아야 이 집과 어울릴까?
음, 어,
그러니까 진짜 비싼 막 1,000만 원짜리 소파, 막 1,000만 원짜리 식탁 이런 거 너무 당연히 예쁘겠지. 근데 우리가 지금 인테리어에 <laughs> 영끌해서 돈이 없는데, 근데 가구는 뭐 그냥 집에 있는 거 가져오거나 뭐 저렴한 거 사거나 할 텐데 그럼 너무 이제 집이 안 예뻐질 것 같은 거야.
음, 어, 어,
우리가 나무가 많잖아요. 그리고 집에 요소들이.
네.
그래서 그냥 그 나무랑 세트로 가구까지 그냥 다 만들어 버리자.
음.
그냥 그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완성도가 되게 높게 느껴져요. TV가 없어요, 집에.
TV 없어요. 저희는 한 번도 TV가 있이 살아본 적이 없어요.
어, 이 선반도 디자인하신 거예요?
디자인한 거죠.
그렇구나. 너무 예쁘다. 여기에 뭔가 책이 꽉 차 있는 것보다 이렇게 여백의 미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원래 책을 꽉 차게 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어요. 비워놓을 생각으로 만든 공간이지.
근데 사실 꽉 차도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꽉 차놓고 예쁘게 내가 해놓을 자신이 없다. 네, 그건 진짜 센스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긴 다 수납장이에요?
네, 다 수납이에요. 뺑 둘러서.
여기 주방용품이.
그러니까 저희가 주방이 작아서 다 안 들어가잖아. 상부장도 없고. 그래서 여기다 많이 넣어주고. 이게 생긴 이유가 있어요. 이 장을 이렇게 하고 이런 아이디어가 생긴 이유가 뭐냐면 보일러 공배기가 보통은 주방에 밑에 있잖아. 우리 거실에 떡하니 이 보일러 공배기가 여기 있는 거야.
그래, 구축은 맞아.
그래서 이제 옮기려고 했지, 저쪽으로. 근데 그게 이제 돈인 거야.
더 큰 공사한 거지.
그걸 가리다가 삥 돌아서 수납장이 된 거야.
저는 여기 이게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그냥 말하자면 장판인데, 우리 옛날 장판, 네, 장판이에요.
장판이에요?
근데 이제 그냥 장판은 아니고 이제 스위스, <laughs> 네, 스위스 수입 장판인데 호호 마모륨이라는 제품이에요. 원목마루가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 나는 집에서 이제 집을 약간 스튜디오처럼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촬영도 하고. 근데 집 같아 보이는 요소가 가장 큰 게 그 원목마루인 거예요.
약간 스튜디오처럼.
그냥 그 마루가 들어가면 여기는 그냥 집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좀 집 같지 않은 느낌을 계속 내고 싶어서 보다가 이걸 알게 됐고, 그래서 이거 하게 됐는데 너무 좋은 거지.
예쁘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보실래요? 약간 뒤집힌 것 같은 거. 마루가 위에.
되게 그렇다.
<laughs> 아, 진짜?
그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거든. 평상 마루를 뒤집어 보자.
근데 실물로 보니까 그런 느낌은 별로 없고 사진으로 봤을 때는 딱 그렇게 느껴졌었어.
근데 이거는 사실은 우리 집이 층고가 되게 낮아가지고 계속 층고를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 그 대표님이 계속 고민을 했는데 층고를 높일 수가 없는 거야. 위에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건 오히려 낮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발상의 전환으로 층고를 어차피 더 높일 수가 없으니까 낮게 만들어보자. 그래서 왜 유럽 같은 데 가면 되게 오래된 막 그런 레스토랑 가면 막 이러고 들어가는 레스토랑 같은 거 이렇게 있거든요. 진짜 아늑하게. 그래서 다이닝 공간만이라도 이 밥을 먹는 공간에서는 거의 다 앉아있으니까 이거 높일 필요 없잖아.
아늑한.
그래서 안다.
남편분 닿지 않아요?
그래서 남편한테 허락까지 받았어. 여기 낮아져도 되냐.
그리고 여기가 1층이에요. 그래서 지금 밖에 엄청 나이가 많은 나무인 것 같거든요. 나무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너무 좋다. 뭔가 이렇게 약간 1층인데 여기 정원 나가지는 못하지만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이거를 또 엄청 저의 자랑인데, 왜냐면 너무 난 이 view가 난 너무 좋거든.
궁금해. 자랑이에요? 이게?
이 view를 너무 좋아해. 사실 이런 문이 집에 있을 일이 없잖아요.
그쵸.
이 문은 뭐냐면 터닝 도어야.
아, 하나 더 그냥.
베란다로 나가는 문은 터닝 도어를 달아야 된대요. 차가우니까 이 찬 공기를 막기 위해서 이런 문을 터닝 도어로 하는데, 얘는 린넨 커튼을 달아볼까, 간살 원목문을 해볼까 하다가 이렇게 여닫이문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이렇게 또 제작했지.
예쁘다.
그리고 손잡이까지 이렇게 제작했지.
그러면 저도 이 주방만큼 궁금했었던 게 언니의 작업실이거든요.
작업실이요. 네.
근데 우선 주방 안쪽을 좀.
주방 먼저 볼까요?
네. 저도 약간 wood and white 이런 페이퍼 조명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언니도 되게 그런 거 같아요.
맞아요. 한지. 이거는 20 몇만 원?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는 허먼밀러 조명 그 진짜 유명한 거 있잖아. 그거를 처음에는 달려고 그랬는데 계속 디자인을 디벨롭 하다 보니까 그런 세련된 것보다 약간 이렇게 더 내추럴한 게 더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따뜻한 느낌의.
그래서 아, 잘 됐다. 그거 비싼데 그냥 요거는 그래도 20 몇만 원대니까. 네.
예쁘다. 여기는 벤치 요거까지 다 제작을 하신 거고,
맞아요. 다 제작했고, 여기 약간 일본 다찌 느낌 있잖아요.
진짜.
한 잔 마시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는 뭐예요, 얘는?
얘는 세라믹이에요.
세라믹? 그릇장을 놓을 만한 수납이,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매일매일 쓰는 그릇들은 여기다 놓고, 그리고 애들도 지네 먹고 싶은 거 과자 같은 거 먹을 때 그냥 꺼내다가 먹고 할 때,
이런 것도 약간 진짜 스시집.
이런 거는 우리 집에 원래 있던 건데 <laughs> 원래 있던 거야.
<laughs> 고급 스시집 이런 거. 아, 정말. 원래 취향과 잘 맞는? 그리고 약간 이런 기둥. 이런 것도 그냥 일부러 만든 거예요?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거는 이 집에 정말 그 골칫덩어리였어. 사실 우리 디자인에 없앨 수 없는 기둥. 얘는 없애면 안 되는 기둥이니까. 근데 얘 덕분에 어떻게 보면 이런 디자인이 나왔어요. 네, 얘를 살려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예쁘다. 진짜 아늑해요. 아늑한 것 같고. 여기 1층 저는 이 창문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열려요?
열려요.
아, 얘 요만큼 열리고.
얘만 열려. 주방 한 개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해서.
그렇구나. 근데 주방 창이 너무 예쁘다. 나무가 이렇게 보이고.
참 예쁘죠. 그러니까 이 타일도 이렇게 약간 굴곡져가지고 사실 작업자들이 되게 싫어하는 타일이야.
너무 예쁘다. 아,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냥 예쁜 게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라 그냥 골랐지.
너무 예쁘다. 이쪽에 주방이 근데,
되게 좁잖아요. 38평인데 이렇게 주방이 좁을 수 있나? 막 20평대 주방도 이 정도는 요즘에 새로운 신축은 안 그런데 원래 그나마 이제 좀 커진 거지.
원래 이렇게 작았어요, 주방이? 오. 아,
왠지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나름 요리하는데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제가.
언니 작업실에 문을 달았잖아요. 너무 예뻐. 공방 같아. 집 안에 공방이 하나 있는 느낌? 와, 여기가 이제 원래 안방이었던 곳이죠.
여기가 안방이에요. 네, 여기가 안방이었고 그냥 안방에는 보통 화장실이 있으니까 저기가 화장실 들어가는 문이었고, 저기가 화장실 들어가는 문이었는데 또 구조 완전 바꿔서 화장실을 밖으로 빼고 거기가 공용 화장실이 됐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없이 다 그걸 막아서 장 짜고 이렇게 하고.
문. 여기서 뭐 카페에서 미팅 안 해도 되고 미팅 집에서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지. 맞아요. 이제 뭐 미팅을 하든 컨설팅을 하든 뭘 하든 그냥 여기서 하면 되고.
집에서 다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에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 공간도 돼 있어서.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책상 서랍처럼 저쪽에는 서랍이 이렇게 있어서 열고 닫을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편한 거야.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깔끔하잖아. 여기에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예쁘다, 이것도. 이 조명도 그 같은 브랜드?
똑같은 거예요. 모양만 다른 거.
우리 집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나는 여기 이 방의 포인트는 사실은 가운데 떡하니 있는 이 큰 책상이에요. 보통은 책상이 벽에 붙어 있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 이게 벽에 붙어 있으면 그것도 또 그냥 집 같아 보이는 것 같은데 나는 이 공간만은 진짜 뭔가 집에 있다가 내 어떤 공간으로 출근하는 느낌을 갖고 싶었어. 그래서
그러니까 밖에서 볼 때도 약간 공방 같다는 느낌.
그치. 전형적인 거를 최대한 벗어나고 싶었다. 여기 지금 정리수납 해가지고 여기도 진짜 깔끔하게 다 정리해줘가지고.
옷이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그리고 요거는 그냥 오브제처럼 그냥 뭐 만드는 김에 하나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많이 요즘 읽는 책이랑 이런 거 좀 올려놓고. 그리고 화장실의 특징은 세면대를 분리시켰다.
너무 좋아.
건식으로. 내가 손 씻으러 가고 뭐 양치하러 갈 때 화장실 타일 바닥을 밟지 않아도 된다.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색깔도 너무 예쁘다. 여기 이 컬러가 그레이예요?
그린.
그린.
모스 그린이라는 컬러인데.
화장실은 변기만? 변기랑 샤워실? 아, 여기가 변기를 밖으로 빼진 않았지만 그래도 완전 분리가 됐네.
근데 샤워에도 이렇게 좀 요 빨간 테두리 거울 너무 예쁘지?
예쁘다, 거울. 저것도 제작이에요?
저거는 이케아.
근데 이번에 이 자라홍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되게 빈티지해.
맞아.
너무 예쁘다. 네, 오늘 집 너무 잘 봤고요.
네, 어때요? 예뻐요, 우리 집?
너무 부러워.
<laughs>
나 병날 것 같아. <laughs> 앞으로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싶고 이 집의 의미에 대해서 좀
이 집의 의미는 진짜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 전까지 우리가 좀 삶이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좀 있었고, 네, 개인적으로 그랬어서 이 집에서는 뭔가 그 이전의 삶에서 이제 분리돼서 또 다른 삶을 시작하는 의미를 갖고 싶었고, 그래서 이 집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제가 다 기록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어떤 일들이 또 생길까 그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그 집을 되게 만들었고, 나 개인적으로도 또 우리 가족에게도 진짜 뭔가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죠.
네, 꼭 그렇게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고 또 하고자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이제 선물을 준비했는데 요거 혹시 아시죠?
감사합니다. 네. 흰옥,
흰옥의 룸스프레이인데
룸스프레이 진짜 필요했어.
저도 이거를 그 주택에 이사 갔을 때 선물을 받았었거든요.
진짜.
근데 너무 잘 써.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뿌려볼게요.
네. 진짜 집 오픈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더 감사드려요.
네. 오늘 촬영해준 친구들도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